사 먹거나 그런 건 배달은 안 되잖아요.
배달 어플이 있긴 한데, 아, 없죠, 거기에.
오, 돼요? 아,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럼 주기적으로 좀 생활용품은 어디서 구매를 하시는 편이에요? 네.
뭐 식자재 마트나 시내에 나갔을 때 마트에서 이렇게 사는 편이고요.
어, 어, 네.
시골은 오일장이라는 게 있어요.
오.
네, 그래서 오일장이 열리거나 이러면은 그때 타이밍 맞춰가지고 가서 사면은 확실히 마트보다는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그 타이밍 맞춰서? 오. 좀 더 주시고 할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아, 저 근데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오일장을 안 가보셨나요?
네. 제가 사는 지역에는 오일장이 없어요. <laughs>
아, 제가 너무 <laughs> 알겠습니다.
선배님, 저 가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차피 점심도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어, 네네네. 너무 좋죠?
네, 같이 가보시죠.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laughs> 네.
어. 마트에서 막 대량 구매해놓고 쟁여놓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귀찮으면. 근데 굳이 이렇게 오일장을 또 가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모종이라든지 이렇게 오일장에만 또 판매하는 품목들이 있어서 그거를 구매하려면 꼭 거기 가야 됩니다.
소박하지만 없는 건 없다는 경주 아화리의 서면시장. 인근 주민들이 직접 경작한 농산물부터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아화 전통 국수까지 그야말로 쇼핑 천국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삼채나무, 자, 그거 다 주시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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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아니, 어머니.
아니야, 우리 저희 지금 막 와가지고 시장 구경 한 번만 해보고 다시 나올 때 한번 사볼게요, 할머니.
어.
응, 응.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얼, 얼마예요?
사신다고? 사시 바로?
네.
어.
거기 나물 어차피 필요하니까. 네. 그 정도만 주시면 될 것 같긴 한데, 얼마예요? 이렇게?
아니, 근데 이 나물이 뭔지 알고 사셔야 되는 거야.
사,
산나물, 산나물.
그 뭐, 맛있을 겁니다. <laughs>
여기는 근데 뭐 씨앗들이 엄청 많은 것 같다.
그러네요. 제 맞아요.
아까 사셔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사면은 키우기가 좀 어려운 편이어서, 네, 난이 씨앗으로 사서 키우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더라고요.
오. 응. 이런 게 다 사서, 어. 요런 거 그냥 사면은 키우기 어려워요?
그거 많이 안 해요. 그냥 뿌리 놓으면 되는데, 그거.
안, 안 어렵다.
<laughs> 근데 저는 다 실패를 해가지고.
아, <laughs> 다
아니, 이거
<laughs>
죽여. 집에 가니까 다 죽였더라고.
가면, 이거 가면 더, 이거 가면 더 수월지.
아, 이게 더 수월한 거?
그죠, 그죠.
아, 이게 더 수월하지.
이게 더 수월해요?
이, 이게, 이게?
이건 옮겨가지고 잘 못 옮기도 물, 물 같은 거 많이 주면 죽어보잖아요. 이거는 그냥 크는데.
아, 그러면은 제가 한번 골라서 나중에 한번 놀러 오시면은 제가 열심히 키워놓겠습니다.
아. 응. 응.
양상추, 상추 이런 거지.
옥수수 잘 키우는 요령 같은 거 있을까요?
여러 거 없어. 그냥 두 개씩 그래 사서 심어놓고 어느 정도 크면 하나 잘라내보면 되는데 뭐.
근데 말만 들으면 되게 쉬운데?
그쵸, 저도 그래서 사갔는데 <laughs> 다 안 되더라고요.
어어어어. <laughs>
아, 수월해, 이거.
그러니까 매년 이렇게 시도는 합니다. 네.
어. 아니, 여기 좀 조언 좀 해주세요. 시골에서 살려면 이런 거 좀 할 줄 알아야 된다.
아이, 잘 부딪혀 봐야 돼.
오.
열심히 부딪히고 있습니다, 제가.
와, 그럼 너무 잘하고 계신 거네.
그쵸. 결과가 좋진 않아서 그렇지만.
그럼 우리 아까 사온 작물들 좀 심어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 먼저 심어볼까요?
네.
이거 아까 호박?
네, 맞아요. 이게 지금 크면은 늙은 호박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상안은 여기다 심으면은 이 양쪽으로 뻗어나가지 않을까 해서 요거를 끝에 심고, 네, 그리고 명이를 여기 심고, 네.
응. 응, 응. 네. 아, 요렇게 하나씩. 어. 명이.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아예 산내면으로 들어오셨을 때는 수입적인 부분이 좀 걱정이 되셨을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회사 생활은 따박따박 월급이 나오는데 그 월급이 갑자기 끊겨버리니까 굉장히 불안하더라고요.
음, 그쵸. 그럴 것 같아요.
동영상 크리에이터로서 하겠다고 했지만 당장의 수입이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막 배달 알바도 하고 돈 되는 일들, 아르바이트들을 하면서 좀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
오. 어, 그럼 지금은 어, 그 동영상 올리고 하는 크리에이터 일로만도 생활이 가능한 정도이신 건지.
운이 좋게도 네, 그 일을 하면서 또 지방에 있다 보니까 또 이런 크리에이터에 대한 수요가 많아서 강의 같은 거 요청을 해주시기도 하고, 제가 좀 신기한 삶을 살고 있나 봐요.
어, 음, 네. 오. 아, 네네.
그래서 왜 유-, 그런 너튜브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는지 배낭여행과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들려주라고 강연 요청도 해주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오. 어, 지역에서.
네네.
누군가는 젊은 날의 객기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신의 경험을 가치 있게 만들고 그 이야기를 사람과 나누는 동영 씨. 새로운 형태의 삶을 꾸리는 오늘날 청년의 모습입니다.